안녕하세요. 말하는 중국어 호입니다. 어, 저번 주에 올린 영상 보시고 피드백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많이들 어, 피드백에 대해서 반영을 해서 이번부터는 단어를 먼저 좀 하고 그리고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배울 단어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어, 총 열두 개이고요. 일단 단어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终于, 终于, 음, 마침내 결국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跟, 跟 이라고 하는 건데 이 跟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양사, 못 같은 거 길고 뾰족한 걸 세는 이제 양사로 쓰임, 쓰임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高兴, 高兴. 어, 요거는 중국어 처음 할 때 많이들 배우시죠. 认识你很高兴 할 때 그 高兴 기쁘다, 즐겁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件, 件, 件은 사건을 세는 양사라고 되어 있죠. 뭐 一件事情 하면은 하나의 사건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事, 事 이거는 하나의 사건, 사고를 세는 양사라고 아, 아 저기 사건, 사고를 말하는 거고요. 보통 뒤에 얼발음 같이 얼발음이 붙어서 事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보통 没事, 아, 没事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하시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告诉,告诉 요거는 알려주다라는 뜻이죠. 누구누구에게 알려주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爸爸,爸爸爸爸 하면은 우리가 많이 쓰는 아버지를 부를 때 爸爸라고도 하죠. 혹은 뭐 爹라고도 많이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父亲라는 말도 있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妈妈라고 할 때는 엄마가 되겠죠. 엄마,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从今, 从今 그러면 보시면 이제부터, 지금부터, 나 오늘부터고 이제부터 뭐 从今以后我要学习努力学习 하면 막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如果就 라는 말이 있습니다. 如果就如果 하면은 이제 만약이라는 뜻인데요. 보통 뒤에 就가 많이 붙어서 나오죠. 이거는 이제 같이 세트로 들어가니까 같이 외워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작문을 하시는, 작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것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 可以, 可以可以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삼성 삼성으로 되어 있는데 뭐 중국어 배우신 분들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이제 삼성 삼성이 오게 되면 이성 삼성으로 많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可以가 되겠죠. 그다음에 뭐뭐 할 수 있다 혹은 해도 좋다. 我可以喝水吗? 라고 하면 나 물 마셔도 되니? 我可以睡觉吗? 나 자도 될까요? 라고 할 때 많이 可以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열한 번째 拔拔拔 하면 무언가를 뽑다, 빼버리다 라고 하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열두 번째 掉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는 掉가 돼 있죠. 掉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동사 拔 뒤에 와서 뭔가를 해버리는 동작의 완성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拔掉 그러면 뽑아버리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자, 보겠습니다. 단어 다시 한번 쭉 병음 보면서 한 번씩 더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 따라 해보시면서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终于终于跟跟高兴高兴见见是是告诉告诉爸爸爸爸从今从今如果就如果就可以可以拔拔掉掉。 자, 그러면 다 같이 따라 하셨을 거예요. 그쵸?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어는 이번에는 한자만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终于终于跟跟高兴高兴见见是是告诉告诉爸爸爸爸从今从今如果就如果就可以可以把把掉掉. 자, 단어 공부 잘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를 끊어 읽는 걸 맨 처음에 연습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끊어서 단어별로 이렇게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색상을 조금 바꿔서. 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终于有一天啊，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 여기 사성입니다. 다시 한번. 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 자, 그러면 이렇게 끊어서 읽어봤죠. 그러면 이제 좀 문장을 길게 한 번씩 읽어볼게요. 음. 终于有一天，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一根钉子都没有钉，没有钉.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길게 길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 자, 그럼 다 연습을 따라 하셨죠? 제가 따라 드릴 틈 분명히 드렸어요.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꼭 따라 하시면서 해주시면 좋고, 자, 그럼 이제 길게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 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 한 번 더요. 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천천히 이렇게 문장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 자, 그럼 해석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이제 단어를 우리가 맨 처음에 보았죠. 자, 여기 보시면 终于 마침내 어느 날, 一天 하루, 어떤 날, 하나의 못도, 모두 뭐뭐 没有 여기서 이제 동사 아 저기 钉 이 했다는 거를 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부정을 하는 거죠. 그럼 뭐냐면 마침내 어느 날 못을 하나도 박지 않았다라고 되는 거예요. 해석을 하시다 보면 조금씩 어려울 때가 있으실 텐데 이렇게 일단은 단어를 먼저 외우시면 이 단어들을 어떻게 연결 짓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한번 봐볼까요? 음. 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 다시 한번요. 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 이렇게 되겠죠. 그럼 조금 더 길게 한번 읽어볼게요. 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 한번 더 해볼까요? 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 자, 그럼 또 이거는 문장이 굉장히 딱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길게 한번 쭉 읽어볼게요. 한 번에. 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또 해석을 한번 볼게요. 그는, 여기서 그는 아들을 말하겠죠. 아들은 이제 高兴 기뻐하다, 기뻐한 뭐만 채로 또 나중에 이제 문법을 조금씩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어, 제가 나중에 문법을 설명드릴 건데 중국어에는 세 개의 的가 있죠. 이 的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는 보통 地라 땅이라는 걸로 배우셨을 텐데 여기서는 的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高兴的 그러면 기뻐하는 채로 기뻐서 把 자, 이거는 강조 문구인데 나중에 문법보다는 저희는 읽기 위주니까 나중에 천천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무엇을 这件事 일은 일인데 어떤 일이요? 이 일을, 이 하나의 일을 자, 알려주었습니다. 누구에게요? 아버지에게 알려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기쁜 채로 이 일을 아버지에게 알렸다라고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한번 봐볼게요. 다음 문장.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읽어볼게요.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자, 다시 한번요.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자, 이렇게 짧게 짧게 단어 한 번씩 읽는 연습 꼭 해주시고요. 분명히 듣기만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같이 꼭 읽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어를 좀 천천히 읽었으니까 조금 길게 가볼게요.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자, 한 번 더 읽어볼까요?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음, 한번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좀 길게 한 번에 쭉 읽어볼게요. 음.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한 번 더요. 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자, 다 읽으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또 해석을 좀 해볼게요. 자, 아까 단어에서 말했던 거죠. 爸爸,爸爸, 아버지가 말을 하셨다, 말하길. 자, 언제부터요? 오늘부터 이후에, 그러니까 오늘부터 만약에, 아까 제가 말했던 만약에 너가 하루도, 여기 또 하루도 모두 没有发脾气, 그러니까 이 发脾气는 성질을 내다인데 성질을 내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이렇게, 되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가 말하길 오늘부터 만약에 내가 단 하루도 화를 내지 않는다면. 자, 다음 문장 이제 볼게요. 그러면 자, 금방 하셨던 如果 기억나시죠? 如果如果 점점점 지우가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많이 쓴다는 거 뭐 미리 알려드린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아, 여기 바에는 성조가 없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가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씩 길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자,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한 번 더요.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되겠죠? 좀 더 길게 한번 가볼까요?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한 번 더요. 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자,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如果就 만약에 어, 뭐였죠? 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 자, 그러면 너가 하루도 화를 내지 않는다면, 만약에 화를 내지 않는다면, 어, 그러면 뭐예요? 할 수 있다는 거죠. 뭘 할 수 있는지 볼까요? 자, 어디 어디에서요? 울타리 상에서, 울타리 위에서, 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뭘요? 자, 빼버릴 수 있대요. 무엇을요? 하나의 못을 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너가 만약에 하루도 화를 내지 않는다면 울타리의 못을 하나씩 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병음을 보면서 하는 거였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자, 이제 한자를 보면서 읽어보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단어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 한자를 보면서 분명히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까요? 한자로 읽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맨 처음 천천히 끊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한번 볼게요. 终于有一天，一根一根钉子都没有钉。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이번에 또 읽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문장을 조금 더 길게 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음. 终于有一天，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이렇게 되겠죠. 제 걸 보시면서 한번 더 따라해 주시고요. 자, 한번 길게 이전에 좀 그냥 평균 속도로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终于有一天，一根钉子都没有钉。他高兴地把这件事告诉了爸爸。爸爸说：“从今以后，如果你一天都没有发脾气，就可以从篱笆上拔掉一根钉子。” 라고 읽게 되겠죠. 자, 분명히 뭐 야나두란 영어가 있죠. 야너도처럼 <laughs> 야나두처럼 어, 중국어를 다들 이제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한, 한 주 힘찬 한, 힘찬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